안녕하세요. 1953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입니다. 오늘은 2020년 5월 마지막 날인 일요일이고, 바쁘게 지냈던 이제 5월 마지막 날이라 제품 안내보다는 또 다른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 싶어서 앉았습니다. 이제 저 개인적인 얘기이기도 한데, 저는 저의 가치, 그러니까 이 한수방을 운영하고 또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가치를 두는 것이 이제 자유, 자유로움, 자유에 큰 가치를 두고 있는데, 그 자유는 두 가지 크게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경제적인 자유, 이제 이게 동기가 돼서 제가 사업을 하게 됐고, 또 다른 자유는 이제 그걸 추구하다가 보니까 이 물질적인 자유 이외에 더 큰 뭔가가 있다는 거를 제가 알게 되고 이제 그 길을 계속 가게 됐습니다. 그 두 번째는 이 견해의 자유, 그러니까 바른 마음가짐으로 이 고통으로부터의 자유, 이거를 저의 큰 인생의 모토로 삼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길고 깊은 주제이긴 하지만은 제가 두 번째 주제인 마음에 관한 것, 그 다음에 어떤 견해가 자유로움으로서 이 고통으로부터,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고 궁극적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 이건 이제 제가 굉장히 꾸준히 하는 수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는 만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고 좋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불교 수행, 부처님이 하셨던 불교 수행, 위빠사나 수행을 통해서 이제 자유의 길을 걷고 있는데, 저를 가르쳐 주시는 저희 스승이신 떼자냐 사야도의 가르침에 따르면은 이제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수행의 방법이다. 이게 첫 번째는 견해가 바른 것, 두 번째는 알아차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알아차림을 계속 유지하는 것. 이게 이제 수행의 모든 것이라고 이제 제가 가르침을 받고 그렇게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얻어진 결과는 상당히 마음이 편하고 그 고통으로부터 이제 벗어나는 것을 순간순간 경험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은 좀 관심 있고 하신 분들은 그 책이나 또 수행센터에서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는 그런 부분을 제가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런 부분이 상당히 이제 저한테 살아가는 데 큰 힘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그 첫 번째 이제 그 경제적인 자유는 제가 이 한수방을 하게 된 동기가 그 직장 생활을 하다가 큰 경제적인 자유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시작했던 부분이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그것을 달성을 하게 됐던 과정이 이제 저의 그 지난 그 생이었는데, 아주 중요한 부분은 제가 이 과정을 통해서 배운 거는 열심히 자기 사업에 노력을 하면서 중요한 부분은 투자를 잘 해야 된다는 거, 이거를 제가 경험적으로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계속 느끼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그 사회활동을 하고 이제 경제활동을 해서 이제 수입을 벌어들일 수는 있지만은 바른 투자와 연결이 되지 않는다 하면은 그 좋은 결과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시간은 돈을 주고 살 수 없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물론 그게 알았으니까 투자를 그렇게 그 시간에 투자를 했겠죠. 그래서 정말 그 경제적으로 자유롭고 부자가 되시고 싶은 분들이 많다고 알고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기회가 되면은 한번 그 case by case로 이제 한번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서론으로 맛보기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남대문 최고의 불집 한수방 조성호입니다.